안녕하세요. Simply J 정원입니다. 제가 사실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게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서 계속 말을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어색하긴 한데, 어, 저는 보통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스터디룸을 빌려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누가 지나가는 소리만 들려도 뭔가 너무 민망한 거예요. 이렇게 아무도 듣고 있지 않은데 되게 일방적이잖아요. 이게 어떤 호응 없이 계속 하고 싶은 말만 전달하고 있는, 이게 뭔가 좀 더 소통이 되고 어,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고 하면은 훨씬 재밌을 것 같은데 적응하려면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배워볼 단어가 이 지금 하고 있는 것과 굉장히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배워볼 표현은 두 가지, talk to and talk with 입니다. 먼저 talk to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Talk to는 보통 한쪽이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일 때 어, talk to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I talk to my viewers, 그죠? You are my viewers. 일방적으로 말을 하고 있고 보시는 분들은 다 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말을 하고 상대방에서는 주로 듣고 있을 때 talk to라는 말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talk to my mom 하면은 엄마한테 뭔가를 말하고 있어요. Talk to my boss, 어, 보스한테, 어, 저희 사장님한테 뭔가를 막 얘기를 하고 있죠. Talk to my daughter. 그러면 내 딸한테 뭔가를 막 얘기해요. 그죠? 그래서 한쪽에서 어, one way로 갈 때 talk to를 쓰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경우에 좀 쓸 수도 있겠네요. 예를 들어서 내가 세입자예요. 세입자인데 집에 뭔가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어, 그 집주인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I talked to the landlord about the plumbing issue. 배관이랑 관련된 이슈에 관해서 그 집주인한테 이야기했어요. 뭐 제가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주시고요. 보통 이제 landlord는 듣고 있겠죠. 이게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tenant라고 할 수 있습니다. Tenant, landlord. 그러면 talk to를 conversation에 또 한번 녹여서 우리 얘기를 해볼까요? 음, 너 아까 되게 스트레스 받아 보이던데 뭐 무슨 일 있었어? 다 괜찮아? 이렇게 물어봐요. You looked a bit stressed earlier. Everything okay? 아, 나 아까 우리 보스한테 그 프로젝트 마감 기한이랑 관련해서 그 일이, 일 때문에 얘기를 좀 해야 됐어. Yeah, I had to talk to my boss about the issue with the project deadline.
그러면 인터뷰 답변에 또 한번 녹여볼까요? 우리가 팀워크랑 관련된 답변을 할 때 내가 뭔가 팀을 리드했던 어떤 경험들을 어, 말하고 싶을 때 이 talk to를 또 한번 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에이치알 팀에서 일을 했었어요. 약간 그 신입 직원들 뽑히면 그 처음에 트레이닝 받고 뭐 onboarding process를 하잖아요. 그런 거랑 관련해서 내가 좀 support를 하는 역할을 했다고 어, 말을 할 거예요. So in my previous role, I regularly talked to new team members to guide them through the onboarding process and make sure they felt supported. Feel supported. 지원받는다는 느낌을 받게끔 guide them through. 뭔가 onboarding process를 통해서 어, 가이드 해줬다. 리더십도 여러 가지의 리더십이 있잖아요. 이런 답변을 쓰면 조금 더 어, 따뜻한 리더십을 어, 보여줬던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talk with로 넘어가 볼까요? Talk with는 뭔가 상호작용을 하면서 이야기를 할 때 말을 할 수 있어요. 함께 말하다, 뭐 함께 대화하다의 느낌이 날 때 talk with를 쓸 수 있습니다. Talk with my best friends, um, talk with my customers, or talk with my teacher. 그래서 대화를 주고받는 상호 교류의 상황을 말할 때는 talk with를 쓸 수 있습니다. Back in college, I used to talk with my best friend for hours. 정말 친구랑 막 밤새도록 얘기하고 그때는 막 네이트온 이런 거 있었어요. 그래서 막 네이트온으로 얘기하면서 긴 건 내일 얘기하자. 막 다 얘기해놓고 내일 또 얘기하자. 어, 막 이랬던 그 경험들이 있거든요. Sorry, I was on a little side tangent, so let's get back to our topic. 그럼 어떻게 conversation에서 talk with를 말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너 저번에 그 말했던 그 팀원이랑 얘기 잘 해봤어? 뭔가 안 풀리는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너네 잘 어떻게 좀 해결 봤어? 잘 파악 좀 해봤어? So, did you figure things out with your teammates? Figure out 하면은 뭔가 상황을 파악하는 거, 이해하는 거. 어, 우리 앉아가지고 좀 같이 우리 이런 역할에 대해서 좀 같이 다 얘기를 했어. 그래서 훨씬 좋아졌어. 이런 식으로 한번 답을 해볼게요. Yeah, we finally sat down and talked with each other about our roles. It really helped clear the air. Clear the air 하면은 뭔가 의심스러웠던 상황이나 아니면 좀 문제가 되었던 것들 때문에 왜 있었던 갈등 같은 게 있잖아요. 불편한 그 기운들이 좀 사라졌다, 해소됐다 라는 느낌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터뷰 답변에서 talk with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인터뷰 질문 중에 그 팀워크를 어떤 식으로 이제 조성하는지 만드는지를 물어보는 질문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질문의 답변에 talk with를 녹일 수 있습니다. 저는 뭐 타 부서 사람들이랑도 되게 활발하게 상호 교류를 하면서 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뭔가 업데이트가 있으면 같이 나누기도 하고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의 그 팀워크를 좀 더 strong하게, 좀 더 강하게 어, 다질 수 있었습니다. 뭐 이런 내용을 한번 쭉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 I often talk with my colleagues from different departments to work on tasks and share some updates. And uh, it really helped us stay aligned and build stronger teamwork at the end of the day. Work on tasks 하면 어떤 그 일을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게끔 했다는 거예요. Stay aligned. Align이라는 말은 그 전에도 제가 결을 같이 하는 어떤 좋은 단어라고 했잖아요. Stay aligned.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어떤 목표를 향해서 그 결을 맞춰서 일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줬다. At the end of the day 하면은 마침내, 결국에. Okay, so let's wrap it up. 저희 오늘 두 가지 표현을 배웠죠? 어, talk to 같은 경우에는 일방적이에요. 내가 뭔가 할 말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 상대방한테 일방적으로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그 상대방은 듣는 경우일 때 talk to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talk with 같은 경우에는 상호 교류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서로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을 때 talk with를 쓸 수 있습니다. Okay, so it's time to give you some followup questions. So first, do you prefer to talk to someone or talk with someone in a stressful situation? Number two, have you ever felt ignored when someone was just talking to you? Please leave your thoughts in the comments. Then I will be reading them through. Talk less, listen more. 이거는 진짜 진리인 것 같아요. 말은 좀 적게 하고 많이 듣는 거. 어떤 사람이 계속 나한테 일방적으로 말만 한다고 하면, 자기의 이야기만 한다고 하면 real connection을 만들기가 쉽지 않잖아요. I believe sometimes um, connection comes from silence, not words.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imply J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ye.